가, 쿨. 사다리? 넌 뭔데? 저도 한번 가볼게요. 어. 아닐씨. <laughs> 아, 이거 돌아가기 개귀찮단 말이야. 아니, 그 나쁘지 않은 추리였어요. 아, 여기도 있네. 아! 딱 알았다! 주사위! 주사위! <laughs> 사, 삼, 오, 일, 육, 이. 오! 어? 엄스. 싸워야 되나? 셋 중에 하나 무기 고르는 건가? 어? 여기도 그거다. 어? 어? 아, 색깔이 이렇게 있네. 기다려봐요. <laughs> 어? <laughs> 아, 왜지?
어?
됐어. 어? 어? 엄. 어? 어? 다시 끼워야 되나? 아, 끼워야 문이 열리네. 불 붙일 곳이 없어. 어? 어, 뭐야. 어, 뭘 잘못 눌렀네? 어. 어, 뭐야, 오각형. 줄사다리. 어? 이거 어떡해?
아, 막대로? 오! 굉장히 좋은 추리예요. 와! 아, 똑똑하구만. 이 층 서재? 어머! 어? 고양이다. 어? 아, 왜 이렇게 빨라? 어? 아니, 이거 왜, 아니, 이거 왜 랜덤으로 가냐고. 아. 샤샤? 아니, 이거 어디까지 와? 아니, 이거 어디까지 와? 네요? 응? 뭐야? 아, 씨발. 그나마 얘는 좀 낫다. 어, 됐다. 나 뭐 하려고 그랬지? 어? 이제 건너편 방에 있는 그게 사, 사진이 빠져있겠지? 그러면? 캬! 푸른 조각을 얻었다.
어? 어? 아! 여기에다가 내가 올라온 데다가 사다리를 설치하는 게 아닐까? 밑에서 설치해야 돼, 위에서 설치해야 되는구나. 딱 알았다. 어. 그래서 여기다 세 개를 다 모아서 여기로 나가는. <laughs> 아, 좀 자연스러웠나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다가 이걸 빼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하나는 이제 어디다 설, 어디서 찾는 거지? 음, 서재 금고? 저거 비밀번호를 이제 찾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오각형에서 이게 줄을 얻은 거거든요? 오각형 문이 그려져 있었고. 오각형이 뭔가 있나? 커튼을 다시 칠 수 있나? 어, 아, 이거다! 부악, 부앙, 부앙. 설마 삼공사오? 아! <laughs> 어? 지하실 열쇠? 지하에 지하에 지하. 아니, 똑똑한 게 아니라 한번 해. <laughs> 어떡해? 열면 좆되는 거 아니야? 어머! 어떡하지? 어? 뭐야, 다 없어졌어. 다 도망갔나봐. 아, 망했다. 어? 다 그러? 무사했구나. 어, 위험한 상황이었어. 혼자 있는 거 위험해. 여기서부터 함께 동행하자. 이 새끼 딱 봐도 그거잖아. 아오니 아니야? 이 새끼 딱 봐도 아오니인데? 딱 봐도 감염된 놈 같은데? 캬. 어잉? 개새끼야! 왜 배신이야, 이거. <laughs> 아니, 나 상태창 눌렀는데 갑자기 다크로 아오니로 바뀌었어. 아, 지금 당황했네.
<laughs> 아니, 당황했네. 됐다. 탈출이다! 도망쳐! 안돼! 다크로! <laughs> 다크로쿤! 세이브 안 돼요. 근데 좀 불쌍하긴 하다. 필사적으로 달리는 중 거리로 나왔다. 괴물은 더는 쫓아오지 않았다. 나 빼고 다 뒤졌어. 근데 네가 오, 근데 타케시가 오자 그랬잖아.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걸까? 나로서는 알 수가 없다. 친구들은 지금도 행방불명인 상태다. 어? 똑같은, 나랑 똑같은 그거를 겪는 사람이 계속 발생하네. 어, 뭐야? 아, 마지막 연출 지렸다. 약간 소름 끼치는데? 호동. 재밌다. 아, 엔딩입니다.